천안TV 시사제작국 충남의 미래를 만나다 정치
펀치!
김주영입니다. 어김없이 돌아오는 선거의 계절, 선거하다 세월 다 간다는 하소연도 종종 들리는데요. 대한민국은 대의민주주의를 표방하기 때문에 선거는 불가피한 것이지요. 힘드시더라도 한 분도 빠짐없이 자신에게 주어진 주권을 잘 행사하시길 부탁드리며 천안시의회 국민의힘 소속 권오중 의원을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어떻게 지내시나요?
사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대통령 선거 운동하면서 우리 주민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러시군요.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요.
네. 아, 그러게요. 선거 운동하기 전에는 야, 올겨울에는 참 따뜻할 것 같았는데 막상 정식 선거운동에 돌입하니까는 강추위가 찾아와가지고 너무나 힘든 여건 속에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기를 열망하면서 열심히 선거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영하 막 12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네, 다니시면서 보면 반응은 어때요?
반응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그동안은 저희 당은 젊은 표심이 부족하고 반응이 없었는데 요즘 다니다 보면은 젊은 사람들의 호응이 더 좋아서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네.
오늘 모신 것은 대선보다 의원님의 정치 활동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한 것입니다.
네.
본격적인 질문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정치에 입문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제가 의원 되기 전에 박찬우 전 국회의원 비서관을 했었는데요.
네,
비서관 중에서도 제가 지역구 관리를 했었습니다.
네,
지역구 관리하다 보니까는 다양한 부류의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
네,
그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면서 야, 천안시에도 이런 좋은 분들과 많은 천안을 위한 사업이 있는데 그런 것을 들으면서 내가 직접 한번 이거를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
네. 아, 그런 생각을 하셨군요. 네.
또 제가 국회의원 비서관 하기 전에 사회복지 쪽에서 좀 근무를 했었는데 사회복지를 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에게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도 있었거든요.
아, 네. 아, 네.
예.
그러셨군요.
네.
그러면 정치를 하시기 전에는 사회복지 쪽에서 일을 하신 거네요?
바로 전에는 국회의원 비서관을 했었고요.
네, 네.
국회의원 비서관 하기 전에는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2018년 6월 13일 시의원으로 당선되셨어요? 근데 이제는 시간이 벌써 다 흘렀네요.
네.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은데 공약 이행률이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저는 공약 이행률도 중요하지만요.
네.
저는 사실 시의원 되면서 다른 후보들은 현수막에다가 선거 공약을 많이 걸었었거든요.
네네.
저는 공약을 걸지 않았었어요.
아, 네.
왜냐하면은 공약도 중요하지만 제가 꼭 실천할 수 있는 거를 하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태조산 올라가는 코스가 여러 방면이 있는데 청송사 방면으로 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네. 네.
다른 후보들은 모든 후보가 거기에다가 주차장을 건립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주차장보다는 실질적으로 시민들이 필요한 그곳에 가면은 아주 노후되고 깨끗하지 못한 간이 화장실들이 많이 있었어요.
네. 네. 아, 네. 네.
저는 오히려 주차장보다 저 화장실을 없애고 거기에다가 아주 깨끗한 화장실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있었는데 제가 막상 당선이 되고 그 화장실을 치우려다 보니 여러 가지 사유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음, 네. 예. 네. 네. 아,
하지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하던 중에 그 화장실을 모두 없애고 지금은 깨끗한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다른 의원분들이 말씀하신 주차장은 아무 소식이 없어요.
아, 네. 아직 소식이 없는데.
아무 소식이 없어요.
<laughs> 네, 주민들께서 그걸 이용하시면서 되게 좋아하는 반응을 보셨겠어요.
예. 아, 그럼요. 당연하죠. 요즘에는 화장실 가려면은 이 견문, 중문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전에는 문 하나 열면은 바로 변기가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자분들은 그 화장실 사용하는 걸 굉장히 망설였거든요.
네. 네. 음, 네. 꺼려.
꺼려하고. 예.
지금은 뭐 편안하게 잘 이용하고 계신 거죠?
예. 네. 그래서 저는 공약 이용률보다는 실천할 수 있는 공약을 정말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
음, 예, 그럼 지금 말씀하신 게 우리 정말 실행하는 게 중요한데, 주민들께서 아, 참 잘했어, 의원님 하면서 했던 것들을 또 얘기하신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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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좀 제 자랑인 것 같은데.
예, 자랑하는 시간으로 뭐 쓰셔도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천안 시민들이 인근 아산하고 비교를 많이 해요. 특히 아산 신정호와 천안 천호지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이번에 올해부터 천호지에다가 수변 경관 사업으로 예산 40억을 투자해서 새롭게 좀 탈바꿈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오, 기대가 되네요.
또 한 가지, 또 우리 아산에 있는 영인산과 천안 태조산과 비교들을 많이 하시죠.
네. 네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태조산에 산림 레포츠 타운이라는 거를 올해 60억 예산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사업이 마무리가 되면은 우리 천안에도 그동안은 천안에 갈 데가 없다 하는 불만들이 많으셨는데 이젠 천호지와 태조산으로 가족들이 함께 즐기고 여가 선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어, 저희 천안 시민들이 신정호를 가지 않아도 되고 또 영인산을 가지 않아도 가까이에 있는 태조산을 가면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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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가장 제가 우리 주민들에게 선물이라고 할까요?
네. 네.
그동안 우리 오룡 경기장 근 20년 동안 방치해 놨었어요.
예, 오룡 경기장이요. 예, 오룡 경기장 말씀하시는 네.
예, 오룡 경기장. 지금 명칭도 사실 오룡 경기장이냐 오룡 웰빙타운이냐 명칭조차 불확실해요.
어, 네.
그러던 중에 우리 박상돈 현 시장님이
예, 예.
보궐선거로 당선되시고 나서 제가 박상돈 시장님한테 시장님 오룡 경기장만은 꼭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논의 끝에
네.
우리 오룡 경기장이 도시재생 니치 사업 거기에 공모를 하여서 우리 천안시가 전국 최초로 당선이 됐습니다.
네. 오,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서 그 도시재생 니치 사업이 올 하반기부터 이제 착공에 들어가는데 그게 착공이 되면은 아파트 687세대, 또 수영장, 빙상장, 주민 커뮤니티 공간, 예, 이러한 사업이 진행되면은 그동안 우리 그 주변에 있는 주민들이 서북구에 비해서 많이 소외되고 섭섭한 마음이 있었는데, 예, 이 사업이 마무리되면은 그동안 그 섭섭함과 소외감이 어느 정도는 좀 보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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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많은 부분에 힘을 쓰고 계시고 일을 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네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국회도 지방도 시간이 이렇게 흐르면서 법과 조례가 누적되어 가는 것이 사실이고 그중에는 국민 대부분이 이거 뭐지?
<laughs> 네.
이건 좀 아닌데라고 불편하게 생각하는 어이없는 것들도 발견하게 돼요.
네. 네.
이럴 때 어떻게 이런 부분들이 좀 국민들이 호응을 하면서 아, 너무 좋다라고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조례를 발의할 당시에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조례를 만들었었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 현 상황과 부합하지 않는 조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천안시에서 조례 정비 관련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네.
거기에 저도 참여를 해서 이제는 실효성이 없는 조례안, 또 우리 시민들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조례안, 이러한 조례안을 정리를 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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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의원님께서 뭐 발의하신 조례나 또 부분이라도 개정한 조례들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소개해 주세요.
제가 13건의 대표 발의 조례안을 했는데요. 그 중에 가장 기억이 남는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공감하실 텐데, 저희가 운전하다 보면은 어르신들이 본인보다 큰 리어카를 손수레를 밀고 다니면서 폐지를 줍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예. 네. 음. 예, 예, 예.
그래서 저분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그렇게 고민 끝에 천안시 재활용품 수거 노인에 대한 조례안, 이 조례안을 발의했거든요.
네. 어, 네네.
이 조례안 만들기 위해서 제가 실태조사를 해보니 이 폐지를 줍는 어르신이 두 가지 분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부류는 정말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워서 폐지를 줍는 어르신.
네. 예.
두 번째 부류는 부양가족도 있고 경제적으로는 어느 정도 되지만 소일거리를 하시는 분들.
네.
이 두 가지 부류가 있더라고요.
아, 네. 예, 예, 예.
그래서 경제적으로 정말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우리 천안시와 천안시 노인회에서 어르신 일자리 지원 사업이 있거든요.
네. 아, 네.
거기를 연계해서 일자리를 갖게 하고, 또 두 번째 경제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되지만 소일거리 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는 안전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예. 네. 아, 네.
그래서 안전장비, 그거를 지원하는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음. 아, 네. 그러시군요.
네.
지역구에서 가장 급한 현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제 지역구는 원도심입니다.
음.
원도심이기 때문에 건물이 많이 노후되고 또 주택도 노후되고 안전에 문제가 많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러한 곳에 이제 재개발을 하려고 한 35군데에서 그동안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10여 년이 지나고 보니 이 사업이 진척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천안시에서는 2020년도에 19개 지역을 정비 해제를 했습니다.
네. 아, 예.
예. 그래서 정비 해제를 하면은 정비 해제한 후에 어떻게 할 건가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계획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네. 그 계획은 없었나요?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네.
정비 해제 지역을 위한 관리 방안 모색 토론회를 작년에 제가 개최를 했어요.
어, 개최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거기서 많은 의견이 나왔었는데, 저는 재개발 정비 해제된 지역은 꼭 고층 아파트만 짓는 게 재개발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지역에 맞는 저층 소규모 공동주택, 이런 걸 또 만들고, 또 재개발을 하려고 그동안 10여 년간, 재개발을 하려면 10여 년간 아무 기반시설을 조성을 못 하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주민들이 불편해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동안 10여 년 동안 못했던 거를 이번에 우리가 해줘야 된다. 예를 들어서 도시가스라든지 아니면 하수 관거라든지 골목길 정비 사업, 이러한 사업을 정비 해제된 지역에 반드시 빠른 시일 안에 해줘야 된다.
네. 네.
이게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 하고 감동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요.
네. 네.
사실 여기 타워 있잖아요.
네.
거기 올라가 보면 보이는 게 혹시 기억나세요?
네.
어떤 게 제일 많이 보이셨어요?
저는 아파트만 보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다 고층 건물이라서 이거 정말 너무 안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런 걸 얘기해 주셔갖고 제가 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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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더 좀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네.
전주시가 도시재생사업이 굉장히 잘 돼요. 우리가 전주 한옥마을 자주 가잖아요.
그렇군요. 네.
저는 우리 원도심에 원성동이 있는데 원도심을 한번 전주 한옥마을 같이 해보면 어떨까, 그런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올 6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다시 시의원으로 입성하게 되면은 원성동만의 특색 있는 마을을 한번 만들고 싶다.
네. 네.
예.
꼭 한옥이 아니어도 되잖아요. 있는 그대로를 살려서 그 대신 편리하게.
그렇죠. 그곳을 활용해서 그곳만의 특색 있는 마을.
네네. 아, 그런 게 정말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강주에 펭귄 마을이라고 있어요.
아, 네.
거길 가서 또 그런 생각을 해서, 야, 우리 천안에도 이런 거 만들면 좋겠다.
그리고 또 목포가 참 핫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거기도 도시를 막 재정비를 싹 없앤 것이 아니라 기존 도시를 예쁘게 정비를 했거든요.
네. 네.
그런 걸 좀 만들어 주시면 제가 좀 부탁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6월이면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실시돼요.
네네.
그동안 의회활동 하시면서 아쉬운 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또 다시 도전도 하실 거죠?
그렇죠.
네.
지금 와서 참 안타까운 게 2019년도에 저희 천안시에서 축구 종합센터 유치와 또 SK 하이닉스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그 두 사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우리 천안시가 축구 종합센터는 유치하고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유치를 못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는 요즘같이 경제가 힘들고 우리 젊은이들이 취업을 못하는데 만약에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우리 천안에 유치가 되면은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될까.
네. 네. 아,
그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123조 원을 투자해서 약 513조 원의 경제 유발 효과, 또 188조 원의 부가가치 효과, 또 17,000여 명의 좋은 일자리가 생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축구종합센터 유치도 좋았지만 우리가 거기에 쏟았던 열정을 SK 하이닉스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에 쏟아부었으면은 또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지금 많이 남습니다.
네. 아, 그게 좀 많이 아쉬운. 아, 의원님의 정치를 5글자로 요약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소통과 실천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제 명함에도 소통과 실천 이런 슬로건이 있는데, 전 주민과 소통하고 그 소통한 내용을 실천한다.
아, 네. 네.
이렇게 의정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동안 어떻게 소통해 오셨어요?
저는 제 동이 5개 동이에요. 지역구가.
네.
한 개 동에 많게는 7개에서 10개의 관변단체가 있습니다. 네, 그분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오늘 저희 천안TV 출연해 주셨는데요. 시청자 여러분과 시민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사랑하는 우리 천안신문 TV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셨을 겁니다. 조금만 더 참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대한민국은 옛부터 위기에 강한 민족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위기를 잘 극복하면은 더 좋은 대한민국, 더 좋은 천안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힘내시고 화이팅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존재하는 한 부분으로 전체를 보게 되기도 하고 전체로 부분을 가리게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특히 정치는 프레임에 갇혔을 때 우리는 시간이 지난 후에 알아차리고 후회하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가려내는 안목이 절실합니다. 나의 조국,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이상 김주영이었습니다.